자, 2학년 34번. Much of human thought. 자, 인간의 사고의 대부분은 is designed, 디자인하다, 뭐 만들다라는 뜻이야. 만들어졌대. 뭐 하도록? To screen out information. 정보를 걸러내도록 만들어졌대. 그리고 designed to screen out, designed to 이어지는 거야.
네.
Sort the rest into a manageable condition. 자, sort는 kind of, sort of처럼 뭐 종류라는 뜻도 있지만 뭐야? 종류별로 분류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지.
네.
자, rest 나머지를 manageable 다루기 쉬운 컨디션으로 뭐 분류하도록 만들어졌대.
만들어졌다.
자, manage가 관리하다라는 뜻이지. 관리할 수 있는 이라는 뜻도 있고 관리할 수 있으면 당연히 다루기 쉽겠지, 그치?
쉬.
자, 병렬 구조로 이어지는 거 잘 구분해야 돼.
네.
다음, the rest야. 그 나머지가 뭘까? 그 정보를 걸러내고 그 나머지를 다루기 쉬운 조건으로 변형하는 거, 분류하는 거, 분류하도록 만들어졌대.
네.
자, 여기서 보면 A of B야. 원래는 B의 A라는 뜻인데 most, much, 대부분이라는 뜻이지. 부분 일부를 나타내는 표현이 A 자리면 어디에? B에.
B에서 H.
그렇지. 그래서 human thought가 단수라 is가 와 있는 거 잘 봐야 돼.
네.
다음, the inflow of data from our senses. 여기까지가 주어야. 왜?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지?
네.
주어지. 우리의 감각으로부터 데이터의 유입이, inflow가 주어가 되겠지? 자, 유입이 inflow야.
네.
그럼 유출은 outflow 하면 되겠지?
Outflow.
자, 얘가 주어야. 그래서 could create, could가 없다면 create가 되겠지, 그치?
네.
만들 수 있대. An overwhelming chaos. 뭐야? 압도적인 혼돈을 만들 수 있다. Overwhelm 하면 압도하다라는 동사야.
네.
사물을 꾸며주는 거라 ing 붙여줬고, 자, 특히 given the enormous amount of information available in culture and society. 자, 여기 given 선에 별표 쳐놓은 거 보이지? 옆에 써놔서 딱히 안 써도 돼.
네.
보통은 저 given that 또는 given 명사, 뭐 provided that, provide 명사, 무엇 무엇을 고려할 때라는 숙어처럼 외워놔야 돼. 자, 특히 뭐를 고려할 때?
네.
뭐 available 이용 가능한 거야. 문화와 사회에서 이용 가능한 막대한 양의 정보를 고려할 때 우리 감각으로부터 들어오는 데이터의 유입이 압도적인 혼돈을 만들어낼 수 있다.
만들어낸다.
어마어마한 정보가 들어오니까 그거 다 처리하려면 혼란스럽겠지, 그치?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가 꾸며졌으니까 뒤에서 꾸며졌으니까 여기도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걸로 봐도 되겠지.
뒤에서. 네.
자, out of from이랑 똑같아. Out of all the sensory impression and possible information. 자, 뭐야?
모든 감각적인 인상과 그리고 가능한 정보로부터. It is vital to. 자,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야. to 부정사는 건 vital, vital이 뭐지?
주
생명의라는 뜻도 있고 중대한이라는 뜻도 있지. 우리 의학 드라마 보면 뭐 vital sign.
vital 체크.
그렇지. 자, vital 중대한이라는 뜻이야, 여기서는. 자, to 부정사는 중요하대, 중대하대. 뭐를? Find a small amount. 자, 작은 양을 찾아 발견하는 게 중요하대. 자, 어떤 양이야? That is most relevant to our individual need. 자, 개인적 필요에 대해 가장 연관된 작은 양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대. 자, 이런 데다 선생님 big amount, 뭐 great amount라고 해놓고 뭐 우리 어휘 문제 30번 같은 걸로 바꿔낼 수도 있겠지?
네.
자, 작은 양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대. 그리고 it is vital to, it is vital to 이어지는 거야. 주어가 두 번 나온 거야. To organize that into a usable stock of knowledge.
네.
Stock 하면은 주식이란 뜻도 있고 우리 스톡 옵션 들어봤지, 그치?
네.
재고 저장이란 뜻이야. 자, 양이라고 의역하면 돼. 자, 뭐야? Organize that 그것을 조직하는 거야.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 그 발견한 작은 양의 정보를 that small amount를 대신 받아주는 거야.
네.
자, 그 정보를 작은 정보를 뭐 이용할 수 있는 적은 지식으로 조직하는 것이 is vital 중요하대. 자, it is vital to, it is vital to 두 가지 이어지는 거니까 잘 알아놔야 돼. 자, 또 한 가지 that is 나왔어.
네.
자, 주격 관계대명사 어디서 일치? 바로 앞에.
아, 선행사.
그렇지. 자, relevant가 연관된 이란 뜻인데 연관 안 된 거 하면 뭐라고 할까? 연관되지 않은? 앞에 원래 in이 붙어야 되는데 발음이 어때? 니 어떻게?
1, 2,
IR로 바꿔야 되겠지. 그치? irrelevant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연관 없는 이란 뜻이야. 다음. 자, 여기에서도 지시대명사 문제 나올 수 있어. amounts라고 하면 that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복수니까 those 같은 걸로 바꿔줘도 되겠지, 그치? 이런 데서 어법 문제 나오기 좋은 부분이야.
네. 네.
자, expectancy accomplish some of this work. 자, 기대, 예상이 accomplish, 뭐지? Accomplish, 이루다, 성취하다. 그렇지? 자, 성취할 수 있대. 이 작업의 일부를 성취할 수 있대. 저 뭔 얘기야? 그리고 뒤에 설명이 날 거야. 그리고 그것이 helping, 쉼표 나오고 ing 나왔으니까 그리고 그것들이 help to 뭐 하는 걸 도와줘? Screen out information, 정보를 걸러내는 걸 도와줄 수 있대. 어떤 정보? That is irrelevant. 아까 나왔지, 그치?
네.
자, 무언과 연관 없는 거, what절과 연관 없는 정보를 걸러낼 수 있도록 도와준대. 자, what is expected? 기대되는, 예측되는 것과 뭐 연관 없는 정보를 걸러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야. 자, 여기서 선생님 뭐 하려고 했지?
자, 여기 전치사 to야.
네.
What절이 뭘까? 전치사 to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 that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렇지. 왜? 바로 동사 나왔으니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야.
뒤에.
이것도 한번 생각해야 돼.
네.
자, and 그리고 focusing our attention on clear contradiction. 자, helping 나왔어. 쉼표 나오고 ing야. 얘도 쉼표 나오고 ing.
네.
분사 구문이 여기서 병렬로 이어진 거야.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걸러내도록 돕고 우리의 주의를 어디에 focus on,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는 뜻이지.
음.
우리의 주의를 어디에 맞출 수 있도록? 명확한 모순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해준대. And they focus 이어지는 거야.
네.
And they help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에서 여기는 쉼표 나왔으니까 바로 ing 찾을 수 있는데 and 병렬 구조 이어져서 여기에 선생님 focus 이런 식으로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안 돼요.
병렬 구조 주의해야 돼, 여기서는.
네.
자, contra가 contra 또는 contro만 반대라는 뜻이야. dict가 뭐지? 쓰다 말하다는 뜻이야. 반대로 쓰는 거야. 반대로 말하는 거야. 말이 안 되겠지. 모순, 반박, 반대라는 뜻이야. Contradictory 형용사야. 모순되는 이란 뜻이야. 논란의 소지가 있는. 다음, the process. 그 과정 of learning and memory. 뭐 기억과 학습의 과정이 뭐뭐뭐뭐 한다. 자, 기억과 학습의 과정이 뭐 한다고 나왔는데 이 뒤에 선생님이 표시하는 부분에 핵심 힌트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해 주는 거야.
네.
자, 그 학습 과정이 어떻게 된대? People notice only a part of the world around them. 사람들은 그들 주위의 세상에 오직 일부만을 notice, 알아차린대. 아, notice는 알아차리라는 뜻도 있고 알리다, 공지하다라는 뜻도 있고 주목하다라는 뜻도 있어. 자, 일부분만 알아차린대. Then 그러고 나서 only a fraction, fraction은 파편, 분수, 부분이라는 뜻이야. 그것 중에 일부만, 뭐에? What절의 일부만, 뭐 what they notice, 그들이 알아차린 것의 일부만 get processed, 처리된대.
된다.
자, get이 준사역 동사지. 자, 그런데 processed야. 처리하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우리에 의해서 처리되는 거지.
되는.
수동의 의미라 ed 주의해야 돼.
ed. 네.
그리고 처리되고 get stored, 저장된대. 어디에? 기억에. 그렇지? 자, 앞에는 process가 뭐였지? 과정, 절차라는 명사였는데 process 여기는 뭐야? 처리하다 또는 가공하다라는 동사로 쓰인 거야.
처리하다. 네.
자, 그리고 only part of what, what절의 일부만 can be retrieved. retrieve 하면 회복하다 또는 되찾다라는 뜻이야. 즉, 그 what절, what gets committed. commit가 뭐지? 약속하다, 헌신하다, 위임하다, 생각 같은 걸 기록에 남기다라는 뜻이야. 이거 다 자주 쓰이는 뜻이니까 알아둬야 돼.
네.
자, what gets 남겨진, 남겨진 어디에 남겨진 거야? 기억에 남겨진 것에 오직 일부만이 retrieve, 되찾아진대. 뭘까? 다시 기억난다는 얘기겠지. 자, 그럼 뭐야?
네.
일부만 알아차린다니까 뭘까? Are marked, 표시된대. by a steady elimination of information. 정보의 꾸준한 제거에 의해 표시가 된다라는 뜻이야.
앞에 뭔 얘기 나왔어? 전부 다를 기억할 수 없대. 그래서 걸러낸대. 혼란이 초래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전 세계 우리 주변의 세계 일부만 알아차리고 우리가 알아차린 것 중에서도 또 일부만 가공되고 뭐 처리되고 저장된다고 했지. 즉 뭔 얘기야?
네.
쓸모없는 거 다 제거하는 거. Elimination. 요거 한 개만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찾을 수 있겠지.
네.
자, frag 하면은 얘가 사실 깨다라는 뜻이거든.
네.
Fraction 하면은 파편. 우리 분수도 3분의 1, 2분의 1 이런 거 있지? 깨서 나누는 거지. 그치? Fraction 분수라는 뜻도 있어.
네.
비슷한 게 fracture 하면 얘가 뭘까? 골절이라는 뜻이야.
오.
뼈가 깨진 거지. 그치?
네.
자, 그래서 fraction, fractured 알아는 더.
네.
자, 그럼 밑에 거 보자. 자, tend to 뭐하는 경향이 있어? Favor learners with great social skill. 굉장한 사회적 기술이 있는 뭐 학습자들에게 호의를 베푼다 또는 favor 뭐 있었지?
편하다?
편애하다라는 뜻도 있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지. 그런데 뭐 사회적 기술 얘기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지. 자, 요구한대. 그 과정이 요구한대. An external 외적인 도움을 요구한대. 어떤 도움? To support our memory capacity. 우리 기억 능력을 지지한, 지원할 외적 도움을 요구한다. 그런 얘기 아예 언급조차 없었지, 그치?
네.
다음, 그 과정은 determined 결정된대. By the accuracy of incoming information. 뭐야? 유입되는 정보의 정확성에 의해 결정된다? 정보의 정확성 얘기 언급된 것도 없었지.
네.
자, facilitate 얘는 촉진시키다라는 뜻이야. Promote랑 똑같지. Promote. Promote가 뭐야? 홍보하다, 촉진시키다 또는 승진하다라는 뜻도 있었지.
네.
앞으로 mote 움직인 거야. 그 과정이 촉진된대. 뭐에 의해? Embracing chaotic situation as they are. 그들이 그런 것처럼 혼란스러운 상황을 포용함으로써 촉진된대. 혼란스러운 상황을 포용하는 걸 그게 아니라 혼란스러운 상황을 예방하려고 정보를 삭제한다고 했었지. 자, 그래서 요 elimination 하나만 알아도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지?
네. 네.
자, retrieve는 회복하다라는 뜻인데 retrieval 하면 회복이란 명사야. 우리 강아지 귀염귀염 하나 있었지.
네. 리트리버.
그렇지, 골든 리트리버. 걔가 뭐예요? 원래는 심리치료용 강아지야.
네.
그래서 리트리버라고 하는 거야.
네.